이번에 들어가면 패턴 좀 다 볼게. 때리지 말고 패턴 보자. 자, 패턴 보러 한번 가보겠습니다. 오케이, 갈게. 패턴 봅니다. 뭐야, 이 먹개비. 오! 아! 오케이, 눈깔 수만큼 들어가서. 야, 이거 2명. 오케이. 3명. 3명, 3명, 3명. 야, 4명이야. 3명. 오케이. 이거 2명. 아, 저 없애는 방법은 알겠는데, 저걸 왜 없애는 거지? 미니 젤리는 죽이는 게 맞지. 오케이. 자, 천천히. 천천히. 패턴 좀 보자. 패턴 좀. 그럼 뭐 바닥 패턴 나오고, 한 명한테 추적하는 거 있고. 왼쪽 갈게. 오른쪽 들어가고. 5시. 5시. 오케이. 12시.
오케이. 말해줘, 말해줘. 나 아니야. 6시, 오케이. 오케이. 이렇게 되면 그로기 타임 나오네. 오케이. 오케이, 가보자. 자, 다음 패턴 가볼게요. 여기가 좀 헷갈렸거든? 야, A한테 데미지를 안 입는 것 같은데? A. A 먹고, A는 A를 먹고, B는 B를 먹어. A는 A 먹고, B는 B 먹고. 아니, 저게 지나가는 게 있어. 지나가는 거는 A는 A가 먹고, B는 B가 먹고, 그러면 돼. 그리고 13픽이 A고, 24픽이 B. B, B, B. 야, B 먹어. 아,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자, 흉터. 흉터박이. 이 새끼. 오, 야, 야, 지 새끼 소환하는데? 우와! 아, 되네. 되네. 그냥 때리면 풀리네. 맞지? 방향키는 관계없고.
그 작은 쥐들한테 물리게 되면 때려줘야 됩니다. 아, 이게 찐땡이 구멍이 몇 개가 있는 건가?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아까 진짜 문이 하나네. 그거 찾아서 들어가는 거네. 맞지? 진짜 문 하나 찾아갖고 들어가는 거네요. 자, 마지막으로 디레지입니다. 누가 봐도 디레지인데 아닌 척하고 있죠, 이 새끼. 저만을 찍으면은 저기 뭐, 네, 너를 나를만, 아. 누가 봐도 디레지인데. 아, 아까 그게 못 잡았을 시에 광폭화처럼 나오는 패턴인가 보다. 뭐 처음 봤잖아, 맞지? 그러기에 노딜, 그러기에 노딜 해봐 한번. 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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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기. 그러기에 노딜. 그럼 아까 그 패턴이 또 나올 거예요. 맞지? 아, 패턴이 똑같이 나오네. 아, 이때 피가 다네. 때리면. 다 채워보자, 한번. 다 채워줘, 이 새끼. 야, 채워줘, 채워줘. 채워줘봐. 채우면 다시, 아, 쉴드 상태. 아, 이해가 되네요. 이게 뭔 얘기냐면은, 처음에 여기 나와 있는 게이지가 쉴드입니다, 쉴드. 개념이 약간 쉴드 개념이에요.
다 달았을 때 그로기 패턴이 나오는데, 이 그로기 패턴이 됐을 때 만약에 못 죽이면, 못 죽이게 되면은 패턴 그대로 해서 쉴드를 채우는 패턴이 나오는 거예요. 바닥 같은 게 나오고 그 바닥을 유저가 밟게 되면은 동그란 공 같은 게 들어가면서 이제 다시 쉴드 피를 까야 되는 상황이 오는 겁니다. 다 차면. 야, 재밌었어? 야, 잘 놀았다.
황제 폐하께서 아낌없는 지원을 명하셨습니다.
존나 재밌네. 고생했어. 야, 재밌다, 재밌다. 아, 존나 재밌게 놀았다.